오늘 공부할 단어를 확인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람이 있어요. 어때요? 외모가 어때요? 말할 수 있어요. 어때요? 오, 얼굴이 잘생겼어요. 옷을 잘 입어요. 멋있어요. 따라하세요. 멋, 있, 다. 멋있다. 함께 말해요. 제 남자친구는 아주 멋있어요. 다음을 봐요. 아기예요. 작고 예뻐요. 귀여워요. 따라하세요. 귀, 옆, 다. 귀엽다. 함께 말해요. 제 동생은 다섯 살인데 정말 귀여워요. 다음을 봐요. 머리에서 발까지 키예요. 키가 커요. 따라하세요. 키, 가, 크, 다. 키가 크다. 함께 말해요. 우리 언니는 키가 커요. 다음을 봐요. 키가 크지 않아요. 키가 작아요. 따라하세요. 키, 가, 작, 다. 키가 작다. 함께 말해볼까요? 저는 키가 작아요. 다음을 봐요. 머리예요. 머리카락이에요.
머리카락도 머리라고 말할 수 있어요. 머리가 길어요. 따라하세요. 머, 리, 가, 길, 다. 머리가 길다. 함께 말해 볼까요? 제 여자친구는 머리가 길어요. 다음을 봐요. 머리가 길지 않아요. 머리가 짧아요. 따라하세요. 머, 리, 가, 짤, 다. 머리가 짧다. 함께 말해볼까요? 우리 오빠는 머리가 짧아요. 잘했어요. 이번에는 색깔을 공부해요. 여러분, 바지를 봐요. 검정색이에요. 따라하세요. 검, 정, 색, 검정색. 함께 말해볼까요? 저는 검정색 바지를 입고 있어요. 다음을 봐요. 가방이 무슨 색이에요? 빨간색이에요. 따라하세요. 빨, 간, 색, 빨간색. 함께 말해 볼까요? 제 가방은 빨간색이에요. 다음을 봐요. 모자가 있어요. 하얀색이에요. 따라하세요. 하, 얀, 색, 하얀색. 함께 말해 볼까요? 제 동생의 하얀색 모자예요.
다음을 봐요. 티셔츠를 봐요. 파란색이에요. 따라하세요. 파, 란, 색, 파란색. 함께 말해 볼까요? 우리 형은 파란색 티셔츠를 입고 있는 사람이에요. 모두 잘했어요. 오늘 배운 표현을 다시 확인해 볼까요? 여러분은 오늘 외모를 배웠어요. 따라하세요. 멋있다, 멋있다, 귀엽다, 귀엽다, 키가 크다, 키가 크다, 키가 작다, 키가 작다, 머리가 길다, 머리가 길다, 머리가 짧다, 머리가 짧다. 색깔을 배웠어요. 따라하세요. 검정색, 검정색, 빨간색, 빨간색, 하얀색, 하얀색, 파란색, 파란색. 잘했어요.